그래서 이 술은 내가 좋아하는 술이다. 이런 문장을 쉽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술은 내가 좋아하는 술이다 하면 앞에 주어도 술이고 서술어도 술이에요. 그러니까 한 문장에 같은 명사가 두 번 나오는 건 별로 좋은 문장은 아니거든요. 이거는 차라리 이건 내가 좋아하는 술이다. 이렇게 가든가. 예. 근데 그게 그런 현상이 왜 생기냐면 주어와 서술어가 너무 멀리 있다 보면은 앞에 주어를 까먹어요, 사람들이. 그러니까 뒤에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이 안 하는 경우가 많죠. 그러니까 다른 걸 다 부사나 뭐 목적어나 이런 걸 다 떼놓고 생각하면 술은 술이다가 돼버려요. 그러니까 그런 표현은 안 좋다는 거죠. 그러니까 주어와 서술을 가급적 가까운 데서 놓고 쓰자. 아까 말씀드린 일단 짧게 쓰기 시작해서 중간중간에 작문을 섞어 쓰는 연습을 하는 게 좋겠다. 다음 긴 문장을 보면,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문장이라도 긴 문장을 보면은 그걸 끊어보는 연습을 자꾸 해보세요. 처음에는 접속사를 붙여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니까 접속사가 없는 문장이 좋은 문장이라고 하는데, 처음에는 접속사를 쓰더라도 문장을 우리 A4지, 보통 요새 한글 프로그램에서 쓰는 A4지에 한 두세 줄 넘어가는 문장은 반드시 한 중간에 한번 좀 끊어보시기 바랍니다. 끊는 연습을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, 설득보다는 공감이 먼저. 사람들이 그러니까 굉장히 설득하려고 많이 하는데 공감을 주는 걸로만 이야기를 끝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사람들은 요새 세상, 아, 이 사람들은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구나에 공감하는 게 굉장히 점수를 많이 줍니다. 그러니까 무리하게 설득하려고 하다가 괜히 이게 오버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공감할 수 있는 공감을 최소한의 목표로 설정하고 이것만 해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 대화체를 많이 쓰자. 이것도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, 책 같은 거 지금은 인터넷 서점들이 많이 발달돼 있어서 이제 좀 다르게 하는데, 옛날에 책 시장에 책 표지를 내놓고 경쟁을 하잖아요. 사람들이 책방 가서 이제 책 표지 이렇게 보면은 시선이 제일 많이 가는 책 표지가 사람 얼굴이 있는 표지랍니다. 사람은 사람 얼굴을 시선을 제일 맞추게 돼 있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사람 얼굴이 시선을 제일 많이 받던 사람들이 대화로 시작하는 거나 이런 거는 시선이나 주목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그것도 자기가 익숙하게 듣던 표현들이나 이런 것들을 첫 시작으로 쓰면은 친숙하게 사람들, 독자들을 끌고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. 저는 대화체로 많이 시작을 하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글을 쓸 때. 그 다음에 논리와 감성을 결합하자. 이것도 제가 드린 말씀인데 논리적인 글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논리도 중요하지만 감성도 굉장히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거는 논리적인 설득도 있지만 감성적인 한 장면으로 사람을 바꿀 수도 있는 거고요. 이게 그럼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는 노 대통령이 2002년 경선 때, 인천 경선 때, 그러니까 장인의 좌익 시비에 대응하면서 하셨던 말씀입니다. 저는 우리 노 대통령님이 굉장히 감성이 많은 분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옆에서 지켜본 제 느낌은 굉장히 논리적인 분이세요. 근데 이 말씀은 굉장히 논리적인 말씀입니다. 잘 따지고 보면은 내 아내의 장인이 좌익 활동을 했다고 지금 공격을 하는데 그렇다면 내가 아내랑 헤어져야 된단 말입니까? 하고 반문을 한 건데 굉장히 논리적인 말인데 이 말은 감성 코드와 결합이 돼 있어요. 듣는 사람은 굉장히 감성적으로 듣는 거예요. 그럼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? 그래서 이때 이제 노풍연가 뭐 해가지고 지지율이 한 60% 이상 막 치솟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사람들한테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? 논리적으로 들리기보다는 굉장히 감성적으로 들렸어요. 그 아내를 사랑하는, 참 아내를 굉장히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으로. 그러니까 이런 감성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노 대통령님 재임 중에 글을 쓸 때 굉장히 감성적인 측면을 좀 살려드리려고, 당신은 그런 글을 쓰라고 하지는 않았어요. 이제 논리적인 글들을 많이 쓰라고 했는데 저는 그 이면에 감성을 살려드리려고 제가 많이 이제 그런 국정일기나 이런 것들을 썼던 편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걸 하려면 소설이나 영화를 많이 보시는 게 좋겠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. 네. 그다음에 과도한 욕심을 버리자. 이거는 뭐 사람들이 명문 욕심을 내려고 많이 해요. 근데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. 이게 굉장히 평범한 말이잖아요. 들어간 단어도 짧고 길고 뭐 인생 예술 이런 말들이 명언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꼭 만들려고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쓰다 보면 명문은 언젠가는 나오게 돼 있다. 뭐 예를 들어 사람이 책을 만들고 책이 사람을 만든다. 저는 이 말 굉장히 누가 지었는지 굉장히 멋있는 말이라 생각해요. 들어간 단어는 세 개뿐이잖아요. 책, 사람 만들다. 근데 이게 굉장히 그 갖고 있는 뜻도 그렇고 뭐 의미가 굉장히 심오한데 그 명문을 만들려고 너무 생각하지 말고 자기가 갖고 있는 거에서 쓰다 보면 나온다. 특히 대구법 같은 거를 많이 좀 쓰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이렇게 뭐 사람들은 비교되는 것에 느낌이 많이 받죠. 직유나 은유도 많이 느낌을 주는데 대꾸로 비교를 했을 때 많이 사람들이 느낌이 와닿죠. 그러니까 우리 노 대통령 같은 경우는 워낙 이 비교를 잘 하셔가지고 그게 설화가 된 적이 꽤 많은데, 예를 들면 뭐 A라는 친구는 제가 굉장히 형편없이 봤는데 이제 보니 굉장히 훌륭한 친구더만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. 이게 변호사 시절부터 습관이셨던 것 같은데, 하여튼 당신의 말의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서. 근데 그게 신문에 뽑혀 나올 때는 노무현 A 보고 형편없는 친구인 줄 알았다고 이게 딱 써버려요. 그러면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죠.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게 아니었다는 얘기를 반어법으로 한 건데, 예, 그런 오해를 살 때가 많아요. 근데 하여튼 그런 비교하는 게 어쨌든 말의 효과를 높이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한 글을 쓸 때 한 토픽에서 여러 가지 주제를 막 담으려고 하지 말고 글이 짧아지더라도 한 주제만 전달을 하자, 가급적이면 여러 개를 전달하려고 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다음 사례, 예, 이건 넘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맞춤법 얘기가 있는데요. 저는 맞춤법을 꼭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. 근데